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강해 세 번째 시간으로 좋은 소문이 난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설교의 제목을 따라서 함께 해보실까요? 좋은 소문이 난 교회. 좋은 소문이 난 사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가서 보고 싶고 또 만나고 싶고 그 사람에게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보다 유능한 사람들에게서 배웁니다. 자기보다 뛰어난 경, 기업 경영을 하는 이들에게서 경영을 배우기도 합니다. 또한 자신보다 나은 인품을 가진 이들에게 가서 또한 인격을 또 배우게 됩니다. 지식이 뛰어난 분들에게 지식을 배우기도 합니다. 교회 중에서도 본받고 싶을 정도로 모범이 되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교회인데요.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바울 사도가 편지를 쓰면서 처음부터 칭찬에 마지 않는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등 여러 지역에까지 소문이 날 정도로 모범적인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그런 소문과 평판을 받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환난 중에 승리했다는 소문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오늘 육 절과 칠 절 우리 본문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오늘 본문 읽은 말씀에도 나오지만 많은 환난을 겪었던 교회였다고 합니다. 교회 설립 때부터 많은 환난을 겪었는데요. 그 환난은 바로 복음을 받으면서 박해도 핍박도 함께 받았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받은 환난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것이었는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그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선포했을 때에, 부활의 복음을 설교했을 때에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잡아 폭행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바울 사도를 계속해서 핍박하게 되자 또한 이제 바울 사도가 숨어 있는데 야손의 집 사람들까지도, 그 숨겨준 야손의 집까지도 핍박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다음 선교지였던 베레아까지 쫓아가면서까지 복음을 방해하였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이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너희가 우리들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사람의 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도할 때에 그것을 바울의 말로, 인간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말했는데요. 정말 그들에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한 이래 당시에 지도급에 있는 귀부인들, 또한 많은 헬라인들, 이들이 도저히 예수를 믿을 것 같지 않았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듯 반대와 핍박이 거센 만큼 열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복음을 받은 이들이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해서 사도 바울을 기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일행을 본받은 교회입니다. 그들은 바울 사도처럼 주님을 뜨겁게 뜨겁게 사랑했을 것입니다. 또 바울 사도처럼 그들도 복음 전파의 열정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 일행을 많이 위로하고 기쁘게 했을 것입니다. 또 데살로니가 교회는 주님을 본받은 교회였습니다. 주님을 본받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그 교회를 보면 주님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체취를 풍기는 교회입니다. 주님의 향기를 바라는 교회입니다. 사람의 냄새가 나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향기가 나는 교회입니다. 가시밭에 심긴 백합화는 가시에 찔리면 찔릴수록 향기가 사방으로 퍼져 나간다고 합니다. 반대로 악취가 나는 물건을 건드리면 어떨까요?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좋지 않는 냄새가 퍼져 나갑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은 환난을 겪으면 겪을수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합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당하면 당할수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서 예수의 향기가 가득 날 수, 가득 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가 우리 세종주님의 교회 성도들 모든 믿는 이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환난 중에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이 가득하다는 소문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이 가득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이 가득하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로마 시대 때 마게도냐의 수도였어요. 거기에 속한 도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 그리고 네아폴리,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베레아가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곳이 바로 아가야 지방인데요. 거기에는 우리가 잘 아는 아덴, 요즘으로 말하면 아테네, 아테네가 아덴이거든요. 아덴과 겐그레와 그리고 고린도 같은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교통의 요충지였는데요. 육로로는 로마와 유럽, 그리고 이스탄불과 남쪽을 잇는 도로가 있었어요. 그리고 바다를 건너면 바로 서머나와 에베소를 연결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남쪽으로는 배를 타고 가면 아프리카의 구레네와 알렉슨, 알렉산드리아로 갈 수도 있었습니다. 이 항구 도시, 이 데살로니가는요, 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를 잇는 중요한 육상, 해상의 교통이 발달해 있었습니다. 이 길을 통해 아마도 복음이 세상에 퍼졌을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들의 소문 역시 세상을 향하여 퍼졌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게도냐 지역은 물론 아가야 지방에까지 소문이 난 모범적인 교회가 되었습니다.
곧 그 지역에서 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본받고 싶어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이 가득 넘쳤기 때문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사방으로 천지로 퍼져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를 중심으로 복음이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복음의 전진 기지가 된 것입니다. 성경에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오늘 본문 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소문이 사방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사업을 해도 좋은 소문이 나면 그 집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음식점이 맛 좋다고 소문이 나면 사람들이 천리길을 마다 않고 그 음식점을 찾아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교회라고 소문이 나면 많은 영혼들이 또한 세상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좋은 소문이 나는 우리 세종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고 또 여기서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지 않겠습니까? 소문이 나쁘게 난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전도의 문이 막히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좋은 교회, 소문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소문이 난 교회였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소문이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소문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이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소문의 내용은 그들의 복음을 받은 다음에 어떻게 해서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는지에 대한 신앙적인 체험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주님 오실 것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믿음은 역사가 길지 않았어요. 믿음의 역사는 짧았습니다. 겨우 삼 주 동안만 바울 사도로부터 복음을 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짧은 신앙 연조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믿음은 힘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받는 이들이 말씀과 더불어 성령의 능력을 고스란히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삶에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까지 섬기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한 발만 돌아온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완전히 회개의 영으로 완전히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체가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데살로니가 그 지역 전체가 복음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복음이 진정으로 한 도시에 들어갔다면 그 지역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진정으로 한 개인에게 들어갔다면 사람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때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를 믿은 지 수십 년이 되고요, 교회가 또한 세워진 지 수십 년이 지나도 사람들이 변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복음이 능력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들어갔는데 변화와 거듭남을 일으키지 못한 반쪽짜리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복음은 복음을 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서게 합니다. 복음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복음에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복음은 사람을 새롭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변화시켜서 완전히 딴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주님을 죽도록 사랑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고집이 꺾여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합니다. 또한 순교 각오로, 죽을 각오로 순종하게 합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복음을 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죄된 삶 그리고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옷을 입게 합니다. 복음이 역사하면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감동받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변화된 그리스도인은 인생관이 바뀌게 돼요. 세계관이 바뀌게 됩니다. 역사관이 바뀌게 됩니다. 물질관이 바뀌게 됩니다. 모든 사물을 대하는 가치관이 바뀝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 삼 주 동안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바울 사도는 베레아로 옮겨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삼 주 동안 복음이 전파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 환난과 핍박을 이기고 그곳에 주님의 몸된 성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 그들의 신앙이 세상 가운데 소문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많은 교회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짧은 역사이지만, 짧은 복음을 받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데살로니가는 많은 교회들의 모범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런 모습은 오늘날 복음을 받은 지 수십 년이 되었으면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 교회와 성도들이 본받아야 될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환난을 받을 때나 그렇지 않을 때에도 항상 하나님을 잘 섬기기로 소문난 교회, 또 소문난 성도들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소우 좋은 소문이 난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우리 세종주님의 교회도 간절히 바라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고 좋은 소문이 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데살로니가 교회는 짧은 역사 가운데서도 핍박과 환난을 잇고 그곳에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가 소문나는 교회가 되어 많은 교회들의 모범적인 교회가 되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많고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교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좋은 소문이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세종주님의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